A까지 적분을 하는데 일단 요 넓이를 계산해 보면 이게 직선이기 때문에 그림으로 그려서 넓이를 구해보는 게 좋아. 마이너스 이고 요 넓이는 일이 돼요. 근데 이 넓이랑 똑같은 넓이를 구하려면요. 요 넓이가 일이 되도록 하면 되는데 마침 봤을 때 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얘가 이야. 그건 무슨 뜻이냐면 얘가 한 칸 갈 때 얘는 두 칸, 두 칸 되는 거고 얘가 두 칸 갈 때 한 칸 가고. 그래서 사실 이 넓이가 같으려면 여기가 사여야 되고 여기가 일인 게 보이긴 하거든. 그래서 A는 사긴 한데 이게 잘 안 보이는 애들은 어떻게 해주냐면요. A가 사긴 한데 잘 안 보이는 애들은 그냥 넓이를 구해. A라고 놓고 이 직선을 적분하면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, 이에서 A까지 디엑스에서 영이 되는 A 찾아봐. 그럼 A는 사가 나와요. 사실은 이 도형이 두 개가 합동이어야 돼서 A가 사가 바로 나오긴 하거든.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얘가 이에이인데 이 길이를 절반이라고 놔야 되니까 이분의 일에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니까요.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? 얘랑 얘가 절반이 된다는 얘기지. 여기가 a 빼기 이면 여기는 a 빼기 이의 절반이다. 이런 의미잖아요. 이 넓이가 일이 되도록 한다. 일이 되도록 하려면 얘가 이가 돼야 되죠. 얘가 일이고 얘가 이고 얘가 일이 돼야 되죠. 그러면 넓이가 일이 되겠지. 따라서 a는 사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. 그래서 얘는 적분보다는 어, 이 도형의 삼각형의 넓이의 관계로 푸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